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프로입니다. 자, 실리콘투를 이제 주말 이용해서 전체적인 흐름을 좀 볼 건데요. 자, 지금 많이들 걱정하고 계시는 게 고점 대비해서 30%의 하락이 나왔다. 자, 그리고 이 하락의 이유가 좀 명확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제가 여러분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자, 실리콘투 앞으로 확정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입니다. 자, 그러한 종목이 지금 하락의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자, 이유 명확합니다. 그리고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도 명확해요. 제가 왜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 수밖에 없는지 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실리콘투, 사실 우리가 5월 8일부터 상한가 시작으로 빠르게 올라왔습니다. 자, 지금 이때부터 지금까지 고점까지의 상승을 좀 보게 되면요, 250%가 넘는 상승을 만들어내면서 빠르게 올라왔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것도 한 달 조금 넘는 시간 동안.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우리는 이제 수급의 이탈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돼요. 자, 수급의 이탈, 실리콘투가 더 못 올라가게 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절대가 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많은 분들이 앞에서 투자를 진행하면서 올라왔습니다. 그럼 뭐예요? 수익을 가지고 나갈 수 있는 상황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라는 건데, 사실상 여기서 횡보를 한다 뭐예요? 사람들이 불안하게 시작을 한다는 겁니다. 자, 고점에 물리면 안 된다던데 여기가 과연 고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매도세가 붙기 시작을 해요. 자, 거기서 중요한 거는 실제로 그런 구간에서 고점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근데 동향을 봤을 때 지금 가장 많은 물량을 매집하고 있는 외인들은 정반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최근에 큰 폭의 하락이 연달아 나오면서 개인들의 매도세 굉장히 큰 폭으로 나왔죠. 30만 주, 40만 주, 20만 주, 그 뒤에도 10만 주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었는데 그 물량을 누가 다 받았습니까? 자, 외인들이 고스란히 다 받아먹는 모습이 나와줬다. 자, 기관 또 최근에서야 매수세를 붙이면서 따라오고 있지만 누가 보더라도 외국인 123만 주, 압도적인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거는 이제 실리콘투의 사업적 특징을 이해를 하시면은 굉장히 대응하시기가 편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일단 요건 좀 이따 말씀드리고, 쉽게 말해서 지금 나오고 있는 하락은요, 그냥 단순 조정이에요. 수익 실현 물량, 차익 실현 물량이 나감으로써 주가가 빠지는 것 뿐인데, 결과적으로 여기서 중요한 거 바닥만 잡히게 된다라고 하면 되면 우리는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을 잡아갈 수가 있다. 이러한 구간을 잡는 거를 이제 눌림목이라고 하죠. 자, 눌림목 구간 확실하게 나왔다는 겁니다. 자, 빠르게 올라오면서 내가 매수 타점 못 잡아서 수익을 못 봤다라고 하신 분들은 이러한 구간을 노리셔야 돼요. 그래야지 확정적으로 남아있는 상승에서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하락의 이유 뭐다? 수급들의 이탈이다. 하지만 요것들은 단기적으로 적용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드렸고, 그러면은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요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아까 외인들이 실리콘투에게 집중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사실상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실리콘투는요, 사실상 판매를 해외에다가 대행해주는 역할로서 수익을 창출합니다. 화장품 대장주긴 한데요, 화장품 생산을 하는 회사가 아니에요. 예, 국내 브랜드사에서 납품을 받아서 그거를 해외에다가 판매해줌으로써 판매 수수료를 챙기는 회사입니다. 자, 그러면은 많은 분들 걱정하시는 게 나중에 이 국내 브랜드사들의 규모가 커졌을 때 다이렉트로 가면은 소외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는데 그럴 일은 절대 없을 겁니다. 자, 왜냐하면은 지금 국내 브랜드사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있습니다. 예, 어떤 걸까요? 네. 다품종 소량 생산을 위주로 해요. 쉽게 말해서 여러 가지 품종을 조금씩 만들어서 판매를 한다라는 건데, 그런 것들은 해외 대형 유통 플랫폼에 적합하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 것들을 중간에서 어레인지 해주는 게 바로 실리콘투라는 거고, 사실상 국내 브랜드사 규모가 큰 것도 있겠지만 적은 것도 굉장히 많죠. 그러면은 그렇게 적은 곳에는 사실상 인적 자원 부족하고 물적 자원 부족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통관 신경 써야 되죠. 물류, 해외 영업망, 그 다음에 배송 라인, 이런 것들 전부 다 본인들이 뚫어내야 돼요. 초기 자본이 엄청나게 많이 들 수밖에 없는데 그런 것들을 실리콘투만 이용을 하면은 아무런 문제 없이 해결이 된다. 판매까지 알아서 해준다라는 거예요. 안 쓰고는 못 배기죠. 여러분들 쿠팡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쿠팡도 초창기에 본인들이 물건을 만들진 않았죠. 지금 만들긴 합니다. 만들긴 하는데 그때는 안 만들었단 말이야. 그럼에도 사람들이 쿠팡을 통해서 물건을 팔고 싶어 했던 판매자들이 왜 쿠팡을 통해서 물건을 팔고 싶어 했습니까? 인프라 구축이 완료가 돼 있기 때문에. 예, 전 세계, 전국 곳곳에 물류창고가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넣어놓기만 하더라도 알아서 팔아주니까 그래서 쿠팡을 썼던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 실리콘투는 사실상 쿠팡보다 훨씬 더 전문성 띄기 때문에 더 필요성은 앞으로 꾸준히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게 입증이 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해외 대형 유통 플랫폼, 아마존, 코스트코 이런 것들 다 계약이 끝나고 납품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자, 해외 최종 소비자에게 다이렉트로 본인들이 직접 만들어낸 사이트를 다이렉트로 판매하는 경우 있고, 또 총판을 주는 경우, 이런 것들 다 다채롭게 구성이 돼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필요성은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 정확하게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 이런 것들이 결국에 많은 분들이 생각했을 때 앞에 나왔던 상승이 선반영이었다 라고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선반영이 될 수가 없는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 자, 지금 실적이 어떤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실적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네, 누가 보더라도 이제 확실한 리턴이 시작되고 있다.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 지금 국내 브랜드가 다이렉트로 진출하지 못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뭡니까? 초기 자본이 많이 든다는 거였어요. 자, 실리콘투도 실적을 보면은 초기 자본의 투자를 엄청나게 많이 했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매출이 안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영업이익이 확실히 저조하죠. 자, 그 뒤에도 마찬가지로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다가 24년도에야 매출의 2배 상승이 나오면서 영업이익도 같이 올라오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선택과 집중, 실리콘투가 선택과 집중을 잘했다는 거고 본인들이 뭘 잘하는지 확실하게 알고 있다는 겁니다. 예, 중간에서 어레인지를 하는 것만으로도 수익 발생시킬 수 있고 이런 것들을 내가 잘하는구나 확인이 된 상태에서 어떤 걸 했어요. 물류 창고를 굉장히 투자를 많이 진행하면서 늘리고 있고 M&A도 그런 것들 관련돼서 진행을 하고 있죠. 지금 총알을 모으고 있는 중입니다. 앞으로 한 번 더 도약을 하기 위해서. 예, 그리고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앞으로 재료만으로도 우상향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 확실해진다는 건데 더 중요한 게 하나 남아있어요. 바로 7월에. 자, 보시게 되면은 자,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는 이제 MSCI를 넘볼 수 있는 자리에 왔어요. 자, 이 MSCI 쉽게 말해서 이제 모건 스탠리 캐피털 인터내셔널에서 만든 전 세계적으로 가장 영향력 있는 글로벌 주가 지수다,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요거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이 이 MSCI에 편입이 되면요, 이 지수를 추종하는 자금들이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약속을 해놨어요. 자, MSCI 편입이 되면은 너희 어느 정도는 이거에 대해서 투자를 진행을 해야 된다. 이런 약속을, 룰이 있다는 겁니다. 내가 사기 싫어도요, 살 수밖에 없는 확정적인 패시브 자금이 들어올 수가 있는데 그게 제가 봤을 때는 8월 정기 리뷰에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예요. 자, 봤을 때 발표일이 언제입니까? 8월 13일입니다. 그 뒤에 rebalancing이 8월 30일가 되겠죠. 적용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장 끝나고 적용이 되기 때문에 금요일 장 끝나고 월요일 9월 2일부터 적용이 된다. 패시브 자금이 9월 2일 날 들어올 수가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이거는 쉽게 말해서 이제 기대감이라는 재료로서 한 번 더 상승을 만들어내는데 사용이 돼요. 실제로도 많이 그렇습니다. 에코프로도 그런 경우가 있었고 엔캠 같은 경우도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됐었죠. 자, 그러면은 이 8월 13일 날 이제 발표를 기다리면 되는 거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건 아니고 일단 심사를 하겠죠, 당연히. 예, 심사는 이제 7월의 마지막 10거래일 중에 하루를 랜덤으로 뽑아서 진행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남은 기간이 뭐 그렇게 길다고는 하지 않을 수가 있지만 충분히 실리콘투가 앞에서 보여줬던 이러한 상승이 다시 한 번만 시작이 된다라고 했을 때 가능해요. 예, 이것만 되게 되면요, 사실상 기대감 플러스 실적 플러스 뭐가 들어옵니까? 확정적인 패시브까지 들어오면서 우리가 앞에서 봤던 폭발적인 상승의 시작을 한 번 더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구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설명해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시가총액 많이 올라야 돼요. 예, 80% 가까이 상승이 나와줘야 되지만 사실상 지금 2주 동안 80% 어렵다고 생각하신 분들은 없을 거예요. 왜? 지금 한 달 만에 250% 상승을 만들어낸 종목입니다, 이미. 예, 그리고 지금 나오고 있는 조정도 저는 충분히 지금 의도적으로 나왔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왜? 지금 21년도부터 이 MSCI 편입에 대한 조건 중에 단기 급등 충족 요건이 생겼어요. 자, 너무 빠르게 올라온 종목은 안정성에 대비해서 안정성을 고려를 해서 MSCI에 편입이 될 수가 없다라는 게 21년도에 생겼단 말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1번, 2번은 문제가 안 된다고 하더라도 3번에 우리가 봤을 때 빠르게 올라왔다.
걸릴 수가 있는 상황이었는데 지금 누르는 흐름이 나오고 있다. 자, 실리콘투 굉장히 재료만으로도 높게 올라갈 수가 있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 세력이라는 건요, 어디 종목에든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 가장 많은 물량을 쥐고 흔들 수 있는 단일 물량 쥐고 있는 사람이 그 사람이 바로 세력이다. 내가 주가 방향성에 영향 끼칠 수 있으면 그게 세력이에요. 개인이 될 수가 있고 기관이 될 수가 있고 외인이 될 수가 있겠죠. 자, 누구나 될 수가 있지만 저는 분명히 그러한 관념과 지금 나오고 있다. 당연히 나올 수 있는 조정이지만 여기에서 장기적으로 끌고 가고 올라가는 흐름도 만들어내는 것들 본인들이 다 계산하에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고, 실리콘투도 마찬가지로 재료로서 상승이 남아있다라고 한다면은 세력들 바보가 아닌 이상 더 올릴 수밖에 없을 겁니다. 더 올리고 싶어 할 거예요, 본인들도. 예, 그런 것들 지금 당장 예상해야 될 건 아니지만 지금 나오고 있는 하락이 사실상보다 세력들이 지금 MSCI에 편입을 하기 위해서 한번 쉬어놓고 올리려고 하는 흐름을 만들어가는, 가져가는 흐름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소설을 같이 들릴 수는 있지만 한국 시장에서는 다들 아실 거예요. 예, 이러한 세력들 분명히 있다라는 거. 그리고 어떠한 종목이든 다 존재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자, 그러한 상황을 봤을 때 지금 하락이 밉지만은 않죠. 우리에게 가격적 메리트가 좋은 구간에서 매수를 할 수 있게 해주고 실제로 MSCI에 편입을 할 수 있게 해준다 라고 했을 때 사실상 지금만큼 좋은 타점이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매수함에 따라서 바로 폭발적인 상승에 따라서 올라갈 수 있는 흐름, 이런 것들은 결국 rebalance 9월에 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도 적용할 수가 있다는 걸 생각해 봤을 때 굉장히 큰 기회겠죠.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많은 분들이 그러면은 내일 당장 월요일이니까 사면 되겠네 라고 생각하시는데, 자, 주가가 빠질 때는 자, 사지 말라, 떨어지는 칼라 잡지 말라는 말을 한 번씩 들어보셨을 텐데, 자, 바닥이 잡히고 나서 사는 겁니다. 여러분들 바닥이 잡히고요. 자, 바닥에서 올라오는 흐름이 확실하게 전환이 되는 turnaround가 나왔을 때 그 무릎에서 우리가 잡아가는 거예요. 왜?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장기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실리콘투 단기적으로 수익을 냈다라고 해서요, 앞으로도 이렇게 단기적인 상승이 계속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보다 우리는 각 구간에서 나올 수 있는 상승과 하락을 전부 다 이용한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추세를 그리면서 올라갈 겁니다. 올라가는 방향성은 확실하지만 그 구간 내에서 상승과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다. 올라갔을 때 뭐 해야 돼요? 매도를 해야죠. 그 다음에 더 커진 돈으로 떨어졌을 때 매수하는 이런 전략 가져가다 보면은 실리콘투 상승치에 비해 내가 가져갈 수 있는 수익은 훨씬 더 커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예, 이런 것들 반복적으로 해서 나가야 돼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지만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여러분들 한 번만 해보시잖아요. 굉장히 편하게 하실 수가 있는 대응 방법입니다. 고점에서 팔고 저점에서 매수하는, 눌림목에서 매수하는 이러한 전략, 제가 앞으로 타점을 좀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서 갈 거니까 여러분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어디서 사야 되는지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그런 걱정 하실 필요가 없다는 얘기고, 그런 것들 필요하다라고 하신 분들은 제가 앞으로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자, 문자의 금액 얼마에 얼마에 사셔야 된다 적어서 보내드리고 그거에 대한 이유까지 여러분들 나중에 혼자서도 대응 충분히 가능하실 수 있게 이유까지 말씀드려서 같이 문자 보내드리니까 이런 것들 필요하다라고 하신 분들이 계시면은 저희 구독자분들 누구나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010-4920-8706번 이쪽으로 실콘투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요, 제가 지금부터 나오는 타점을 잡으면서 전부 다 같이 갈 거예요. 자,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상승만 합니다 여러분 하면은 여러분 더 좋아하시겠죠. 하지만 저는 여러분한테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어떠한 종목이든요, 상승만 하진 않을 겁니다. 예, 어떠한 좋은 종목을 가져오더라도 상승만 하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상승만 하지 않는다면은 당연히 하락에 어떻게 대응할지도 우리가 미리 생각해야죠. 예, 아니 여러분들 듣기 좋으라고 막 듣기 좋은 것만 찾아다니면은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실제로 여러분들 상승 무조건 합니다. 이거 100% 200% 올라갑니다. 자, 실리콘투 100% 200% 올라갈 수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런 수익을 가져가기 힘든 이유가 사실상 우리는 올라가기만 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주가가 빠지는 거는 내가 생각해 본 적이 없어. 그래서 중간에 매도를 했더니 갑자기 또 올라가네. 그래서 진짜 100% 200% 간 거다. 그러면 이거를 사실상 우리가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었다라고 할 수가 있을까요? 저는 이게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안 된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상승과 하락 둘 다 준비를 하고 그 구간에서 수익을 끝까지 가져갈 수 있는, 목표가까지 끌고 갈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야 된다. 저는 이게 맞다라고 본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 보내드리는 거니까 자, 혼자 하지 마시고 확실하게 대응 받으시면서 같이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비용 발생하는 거 없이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을 하겠다라고 약속을 했고, 무료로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 수익을 위해서, 그리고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좋아요와 구독만 좀 부탁을 드리고 그런 것들 전부 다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받아가셔서 대응 같이 해서 우리 실리콘투에서 수익을 한번 시원하게 내볼 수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구간에서는 우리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을 할 거예요. 지금 당장 매수하라는 말이 아니라 지금 언제 매수 타이밍이 나오는지 지켜보면서 타점 잡아가자고 말씀드리는 거고, 올라갔을 때 만약에 매도해야 되는 타이밍이 나온다, 그것 또한 제가 문자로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구간에서 어떻게 할지 잘 모르겠다, 혼자서 좀 손해를 봤다, 아니면은 내가 수익을 중간에서 매도함으로써 놓쳤다, 그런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절대로 혼자 하지 마시고 대응 같이 하면서 수익을 만들어 가보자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 이렇게 좀 마무리 할 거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힘내라는 응원의 댓글 한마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